이 희한합니다, 이거. 많이 났어? 너도 난 거야? 어이, 몇 개나 났어, 너는? 어이, 봐보자. 몇 개나 났나? 어? 안 비켜준다, 그네. 야, 씨. 안 비켜준다고. 몇 개나 났어? 봐보자. 어? 야, 한번 봐보자. 몇 개나 났나? 이거, 아이고, 또 덮으네. 몇 개나 났나 봐보자. 어? 이봐, 이렇게 봐. 몇 개나 났나 보게. 아야. 아야, 몇 개나 났나 보자. 아, 앞으로 여기 찍으려고 그래. 이거, 알았어. 안 건들게. 많이 나. 응. 알았어, 많이 나. 안 건드릴게. 아이고, 막, 찍어보려고 하네. 막, 알랐는데 건든다고. 안녕하세요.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. 오늘은 또 닭장을 한번 훔쳐보겠습니다. 닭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훔쳐볼게요. 알이 얼마나 나놨나 지금 아침부터 밥 달라고 난리인데 한번 훔쳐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무시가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저 가. 봐봐봐. 아이고, 이놈 새끼들. 이제 사람이 오니까 밥 주는 줄 알고 또 나가버리니까 여기 닫아놔야죠. <clears throat> 닫아놓고. 이게, 이 닭장이 지금 이렇게 낮아서 다 날라가지고 나갑니다. 나가는데 또 들어와요. 저녁 때 되면 또 들어와요. 이게 풀도 많이 먹고, 지금 닭하고, 어? 예. 이 칠면조, 저기 칠면조도 있고요. 이 거위도 있고, 거위도, 거위가 제일 소리가 크죠. 제가 여기 제 대장입니다. 대장. 예, 누구만 오면은, 예를 들어 고양이만 와도, 산짐승만 와도 제가 소리 질러 보면요, 다 도망가 버려요. 고양이도 다 도망가고, 그 다음에 저 거위. 거위도 여러 마리죠. 거위는 저건, 아니, 내가 가만히 있어. 거위란다. 저 기러기. 네, 나도 헷갈리네. 거위는 큰 거 한 마리고요. 기러기입니다. 기러기죠. 저 오리같이 생긴 건 기러기고요. 칠면조 이제. 예, 청계도 있고, 뭐, 여러 가지 닭이 많이 있습니다. 이제 한번 알을 얼마나 낳았나 한번 그냥 훔쳐볼게요. 얘들이 하루에 알을 한 열 몇 개씩 나는데 지금 아침이니까 아마 맞아. 어? 너를 그거 왜 지키고 있네요. 아, 저기도 앉아있고, 저기도 알 낳으려고 앉아있고, 여기 두 마리, 이건 또 두 마리가 앉아있네요. 알 낳냐?
이봐. 이렇게 보자, 이렇게 보자. 얘 장닭입니다. 얘 장닭, 얘는 막 찍어버립니다. 얼굴, 항상 얼굴 조심해야 돼요. 알랐어? 어이구, 나눴네. 어이구매. 이게 두 개나 나눴네. 빨리도 나눴네. 자, 이제 제가 이제 이 한번, 이 한 가지 비법은 그 옛날부터는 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데, 자, 이제 봐보세요. 이 두 개는 이제 이건 청계알이고, 근데 이렇게 두 개는 달걀인데, 자, 요게 하나가 있죠. 자, 요거, 이제 한번 씻어줘야 되겠네. 하얀 골프공인데, 요걸 넣어놓는 이유는 아시겠죠? 이게 닭을 맨 처음에 얘네들 키울 때 지그들이 아무데나 이렇게 나눕니다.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원래 이렇게 지프로 이쁘게 만들어주면 좋은데 이쁘게 못 만들어 놨고요. 바구니에 놔놨는데 요 골프공을 여기다 이렇게 놔두면은 항상 얘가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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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이렇게 놔두면은 알았어, 알았어, 안 건드릴게, 안 건드려. 얘가 이 닭 여기서 알 나는 자리구나 하고 알을 놔요. 여기 이 자리다 알을 납니다. 그리고 또 알았어, 알았어, 조용해, 알았어, 알았어. 이 자리가 알 나는 자리구나 하고 알을 낳고, 이게 이제 알인 줄 알고 그 자리에다 알을 낳는 거죠. 그리고 또 이게 있으면은 또 지가 알 낳고 싶으면은 아무 때나 막 이렇게 와서 납니다. 이게 옛날부터 이게 비법이었죠. 옛날에 탁구공도 놔두고 그랬는데 탁구공은 너무 가벼우니까 이게 막 너무 움직여 버리니까 안 좋아요. 근데 요거 골프공은 딱 좋습니다. 이렇게 골프공을 놔두면은 이 자리가 자기들 알 낳는 자리구나 하고 알하고 이제 알하고 똑같으니까 딱 여기다 이렇게 놔놨죠. 이렇게 같은 바구니인데 이제 여기에 안 나고 여기에 나 있잖아요. 골프공 있는 데다가 이렇게 납니다. 이렇게 나고, 야, 따뜻하네. 이거 단지 금방이네. 이거 깨먹어야 되네. 이거 영양덩어리. 저 한 가지 비법은 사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제 여기 완전 저기 처음 닭을 키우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죠. 그리고 어린 사람들은 더 모를 수 있는 거고, 누구나 그 농촌에 한번 가서 귀농하시면은 닭도 키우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고 그러시죠. 저런 건 그냥 참조로 하시면 되고요. 이게 항상 닭은 저녁에는 올라가서 잡니다. 이렇게 올라가는 걸 좋아하니까 대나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게끔 해줬고요.
근데 너는 뭐냐? 이제 안에 이제 또 바구니를 안 해놓고 이제 괴짝으로 해놨는데, 너도 알 낳냐? 어? 이게 이제 오골계죠? 알 나고 있는데 건들면 막 찍어버립니다. 찍어버려. 너 알 몇 개나 낳았어, 너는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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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하나 낳았네. 여기도. 여기도 하나 낳았죠? 오, 너무 쉽게. 어우, 요것도 따뜻따뜻하네. 따끈따끈해. 야, 진짜 따끈따끈해. 맛있게 먹을게. 고마워. 예. 아이고. 이게 냄새는 나지만은 그래도 얘네들하고 이렇게 같이 더불어 산다는 게 참 좋죠. 어이, 알았어. 모이 많이 먹고 잘 커라. 알았어. 모이 많이 먹고 잘 커. 나는 닭을 맛있게 먹을게. 고마워. 이렇게 시골 살이가 이런 게 참 좋은 거죠. 그냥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울타리만 쳐놓고 하면은 자기들이 나갔다가도 날라 또 들어와요. 그냥 오늘은 담을게 좀 아침 일찍 그래서 뭐 닭장을 한번 훔쳐보았습니다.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